네, 이어서 이 시각 인터넷과 SNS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슈를 모아서 전해드리는 키워드 핫이슈 시간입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조 2.6조 원 폐기. 한국은행은 지난해 2조 6천억 원에 달하는 손상화폐 약 4억 1천만 장을 폐기했다고 17일 밝혔습니다. 금리 상승 등의 영향으로 은행권 환수가 증가하면서 손상화폐는 전년 대비 2.3%인 915만 장 증가했는데요. 지난해 폐기된 손상화폐를 낱장으로 길게 이으면 총 길이가 약 5만 2천 킬로미터로 경부고속도로를 약 63회 왕복한 거리이며 총 높이는 약 13만 미터로 에베레스트 산의 15배, 롯데월드타워의 233배에 달합니다. 다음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NC백화점 야탑점 영업 중단. 네, 천장 석고보드 균열로 논란이 됐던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NC백화점 야탑점이 당분간 영업을 중단하고 정밀 안전진단을 거치기로 했습니다. 16일 오후 NC백화점 야탑점 천장에 균열이 발생했다는 신고가 접수됐고 균열이 발생한 것으로 파악했는데요. 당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백화점 측이 입장객 대피 등과 같은 별다른 조치 없이 영업을 계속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논란이 됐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편의점 픽업 서비스입니다. 편의점 CU와 배달의 민족이 이달 편의점 픽업 서비스를 첫 오픈했습니다. 17일 CU에 따르면 이번에 배민에 출시한 CU 픽업 서비스는 배달의 민족의 아내 배민 스토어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CU와 배달의 민족이 손을 잡으면서 이미 픽업과 퀵커머스 서비스를 강화하고 있는 GS와 요기요 동맹과의 대전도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로또 1등 20억 원 국고로. 지난해 1월 로또 1등에 당첨된 사람이 수령 마감일인 어제까지 돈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결국 20억 원이 넘는 당첨금은 국고로 귀속됐는데요. 기획재정부 관계자는 미수령 당첨금은 법에 의해서 복권 기금에 적립되도록 돼 있으며 취약계층과 사회적 약자들의 행복과 복지 증진을 위한 다양한 복지 재원으로 사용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OK저축은행 앱 16시간째 먹통. 저축은행 업계 자산 규모 2위인 OK저축은행의 모바일 앱에서 어제부터 접속 장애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제 오전 9시 새로운 전산 시스템을 적용한 이후 OK저축은행의 모바일 앱에서 접속 지연 장애가 발생한 건데요. 은행 측은 서버 과부하가 원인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OK저축은행이 최고 연 5.5% 금리를 내세운 파킹 통장을 출시했는데 가입 수요가 몰린 영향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변비약 품귀. 네, 최근 약국에서 변비약 품귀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원료 수급 차질로 생산이 중단된 여파인데 무려 전국 약국 10곳 중 6곳꼴로 변비약 품귀를 겪고 있습니다. 최근 대한약사회가 전국 약국을 대상으로 변비약인 마그밀정 수요 조사를 한 결과 전국 약국 63%가 약을 공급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스카이 72 강제 집행 충돌. 대법원의 부지 반환 판결에도 골프장 부지를 인천국제공항공사에 돌려주지 않은 스카이 72 운영사를 상대로 법원이 17일 강제 집행을 일부 마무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골프장 내 식당 등을 운영하는 임차인 측은 용역업체 직원 500여 명을 고용해 강제 집행에 맞섰습니다. 인천공항공사는 이번 강제 집행 후에도 인천시가 골프장 등록 취소와 새 사업자의 신규 등록을 해주지 않을 경우 인천시 담당자 등을 직무유기로 고발할 예정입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우회전 신호등 최고 20만 원 벌금. 경찰청은 우회전 신호등이 설치된 교차로에서 적색 신호 시 우회전 회전 차량의 정지 의무를 어기면 처벌되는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이 22일부터 시행된다고 17일 밝혔습니다. 이를 어기면 도로교통법에 따라 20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30일 미만의 구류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경찰청은 3개월 동안 계도 기간을 거친 뒤 단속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손주 돌보면 월 30만 원. 서울시가 조부모 등 사촌인의 친인척의 아이를 맡기면 월 30만 원을 지원하는 서비스를 오는 8월부터 시행합니다. 육아 도움을 받기 어려운 가정에는 동일한 금액의 민간 돌봄기관 이용 바우처를 지원합니다. 서울시는 이러한 내용이 담긴 엄마 아빠 행복 프로젝트 추진 사업을 본격 시행한다고 17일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롯데 렌터카 퍼스트 브랜드 대상. 롯데렌탈의 렌터카 브랜드 롯데렌터카는 2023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에서 19년 연속 렌터카 부문 1위를 기록했다고 17일 밝혔습니다. 한국소비자포럼이 주관하는 2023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은 소비자가 직접 올해를 이끌어갈 만족도 1위 브랜드를 선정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브랜드 어워드로 올해는 총 41만여 명이 조사에 참여했는데요. 롯데렌터카는 렌터카 부문에서 올해로 19년 연속 1위로 선정돼 10년 이상 지속 선정된 브랜드에만 주어지는 퍼스트클래스 브랜드상을 받게 됐습니다.
이번 키워드는 국세청 사칭 피싱 이메일 기승입니다. 국세청을 사칭한 피싱 이메일이 유포되고 있어 연말정산을 앞두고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메일은 발신자 주소 뒷자리를 hometax.go.kr로 하고 있어 마치 연말정산 시즌을 맞아 국세청 홈택스에서 보낸 메일처럼 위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안랩은 사용자를 속이기 위해 공격자들은 다양한 기업을 위장해 정교하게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신뢰하지 않는 수신인으로부터 발송된 메일 열람을 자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입니다. 대한항공 아시아나 다음 달 결론. 유럽 당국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기업결합 승인 여부를 다음 달 17일까지 결정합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오늘 17일 홈페이지를 통해 두 기업의 기업결합 심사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대한항공이 지난 2021년 1월 기업결합 신고서를 EU에 제출한 지 2년 만입니다. 지금까지 키워드 핫이슈였습니다.